신축 사무실을 찾는 분들에게 가장 중요한 조건은 무엇일까요? 입지는 물론 내부 인테리어 상태, 실사용 면적, 교통 편의성, 그리고 직원들의 만족도까지 모두 고려해야겠죠. 오늘은 그런 조건을 고루 갖춘 매물, 경기 안양시 평촌 중심부에 위치한 에이스 하이테크시티의 7층 사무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임대와 매매 모두 가능하고 개별 테라스와 풀인테리어가 돋보이는 공간인데요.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시죠. 건물 및 매물 개요. 해당 건물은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관양동 흥안대로 457-27에 위치한 에이스하이테크시티 평촌입니다. 2021년 7월 준공된 신축 지식산업센터, 지상 15층 지하 2층 구조, 연면적 약 44,000제곱미터 대규모 복합 업무시설, 엘리베이터 5대, 주차 346대 확보, 내진 설계까지 적용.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신뢰감 있는 외관과 관리 수준을 유지하고 있어 기업 이미지와 브랜드 가치를 중요시하는 입주사들에게 매우 적합한 공간입니다. 매물 상세 정보. 이번에 소개드리는 호실은 7층에 위치한 전용 95.20제곱미터 약 28.79평 규모의 사무실입니다. 룸 3개 오픈 사무공간 탕비실 구성, 발코니 확장으로 실사용 면적 확보. 가장 큰 특징은 바로 개별 테라스입니다. 도심 속에서도 자연을 느낄 수 있는 프라이빗한 야외 공간이죠. 이 공간은 단순한 사무실을 넘어 쾌적한 회의 공간 또는 직원 휴게 공간으로 활용 가능해 기업 문화와 업무 효율성 모두를 고려한 구성이라 할 수 있습니다. 교통 및 입지 여건. 교통도 매우 우수합니다. 지하철 4호선 인덕원역과 평촌역이 도보권에 있어 대중교통 접근성이 좋고, 앞으로는 월곶판교선, 동탄 인덕원선, GTX-C 노선까지 개통되면 서울, 강남, 판교, 수원 등 주요 업무지구로의 연결성도 더 강화될 예정입니다. 차량 이동도 편리합니다. 서울 외곽순환고속도로, 제2경인고속도로, 과천 봉담도시고속도로 등 수도권 핵심 도로망과 가까워 출퇴근과 물류 이동 모두 수월합니다. 주변 상권 및 인프라. 관양동과 평촌 일대는 안양시의 대표적인 업무상업 중심지입니다. 안양 벤처밸리와 평촌 스마트스퀘어 인근으로 IT 스타트업 기업들이 밀집해 있어 기업 간 네트워킹과 시너지 창출이 가능하고 백화점, 대형마트, 병원, 다양한 음식점, 카페 등이 있어 임직원들의 생활 편의성과 근무 만족도를 높일 수 있는 환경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앞으로 인덕원 복합환승센터와 교통 인프라 개발도 예정되어 있어 지역의 미래가치 또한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지식산업센터 시장 흐름 투자 가치. 최근 전국 지식산업센터 시장은 조정기를 겪고 있지만 입지 경쟁력이 확실한 매물은 여전히 거래와 문의가 꾸준합니다. 특히 이처럼 풀인테리어가 완료되어 바로 입주 가능한 호실은 드물고 테라스까지 제공되는 경우는 더욱 희소하죠. 실입주뿐 아니라 투자용으로도 충분히 고려할 만한 가치가 있는 매물입니다. 요약 정리. 다시 한번 핵심 포인트 정리해드릴게요. 2021년 준공 신축급 사무실, 룸 3개 오픈 공간, 탕비실 개별 테라스, 도보 역세권 광역 교통망 연결, 346대 자주식 주차 내진 설계, 주변 상권 생활 인프라 우수, 임대 매매 모두 가능 조건 협의 가능. 해당 사무실은 임대와 매매 모두 가능하며 조건은 협의 가능합니다. 현장 방문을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 전문 상담과 함께 현장 투어 일정도 친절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좋은 자리는 망설일 시간보다 직접 눈으로 확인해 보는 게 더 빠릅니다. 에이스하이 공인중개사 사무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